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일 새벽 다섯 시 오십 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은 어, 이월 이십삼일 종가가 이제 막 끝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막판에 다행이네요. 미국 증시가 아, 초반에 또 심하게 또 흔들려 갖고 아, 오늘 또, 또 폭락하는가 했더니 그래도 어, 마지막에 좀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아, 좀 다행입니다. 뭐, 하지만 뭐 여전히 그 하락 추세 종목이 꽤 있고요. 그 반등의 선봉은 뭐 역시 그 원자재가 지금 강세죠. 그 미국의 원유 기업이 이게 그 반등의 선봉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건 뭐 빠진 것도 없어요. 어제도 오르고 오늘 또 계속 올라가는 이 미국의 원유기업, 어, 이걸 중심으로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여전히 원자재가 약간 주춤한 것 같은데 여전히 추세상으로 보면 원자재가 여전히 강세입니다. 어, 특히 아주 농산물 쪽이 굉장히 강하고 구리가 굉장히 강해요. 구리하고 아연, 뭐 원유, 뭐 코코아, 커피, 설탕 이런 농산물이 굉장히 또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오늘 일 등급 종목은 한 열두 개 종목입니다. 어, 주가지수는 오늘 또 다 미국의 업종별 ETF 어제하고 비슷한 종목에서 일부가 탈락하고 아직도 어, 주가지수 여섯 개, 원자재 여섯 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뉴스를 살펴보고 오늘은 미국의 원유기업부터 그 일 등급으로 올라가는 어, 단순한 열두 개 종목을 소개시키고자 합니다. 그러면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아주 비트코인이 화제죠. 어제 제가 뉴스에서 재닛 옐런이 뭐 비트코인에 대해서 inefficient, 재닛 옐런이 한마디 하니까 와, 이거 비트코인 저는 요번에 안 빠질 줄 알았는데 어마어마하게 급락하고 뭐 알트코인은 대폭락을 했어요. 아니 근데 비트코인이 폭락한 그런데 이런, 아, 이게 테슬라에서 괜히 이거 비트코인 사갖고 테슬라가 같이 아주 그 하니까 뭐 한때 십삼 퍼센트까지 급락했다 그러네. 막판에 보니까 거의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아, 이게 참 이 테슬라 정말 이 비트코인 투자한 게 이게 정말 악재 같습니다. 이게 벤처기업은 자기 거, 옛날 그 손정의 회장도 그냥 자기 길을 가면 되는데 괜히 뭐 그 나스닥 고려해갖고 이쪽에 해갖고 또 장을 또 망쳤죠. 이 그 테슬라도 그런 것 같아요. 하여튼 기업가는 오로지 자기 길을 가는 것이 가장 현명한 처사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우구는 그, 어, 경기부양책이죠. 일 점 구 trillion 유에스 달러, 천구백 달러, 조, 천구백조 유에스 달러죠. 이거는 우리나라 돈 이천백조 원의 그 바이든 행정부의 그 경기 부양책이 지금, 어, 금주 말부터 시작된다 라고 이런 뉴스가 왔습니다. 예, 다행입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미국 증시가 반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인베스팅 닷컴 홈페이지에 와 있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쫙 빠지다가 막판에 이렇게 반등을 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다우존스 지수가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 나스닥은, 어, 여전히 마이너스 영 점 오공 퍼센트 하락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보면 아, 테슬라가 폭락했다가 그래도 막판에 많이 되돌려 놓았네요. 하여튼 다행입니다. 아, 그래도 오늘은 좀 녹색이 좀 있습니다. 이 변함없이 그 반등의 선봉은 이쪽이에요. 이 미국의 원유기업 같은 에너지주, 그 다음에 제가 금융주 별로 안 빠졌죠. <laughs> 뭐 이런 그 기술주는 빠지다가 오늘 반등한 건데 이쪽은 안 빠지고 계속 올라간 이런 쪽입니다. 이런 쪽이, 어, 여전히 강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 미국의 원유기업부터 봐보겠습니다. 엔알지유 미국 원유기업 삼 대 랩입니다. 어, 이것도 장중에 엄청 흔들렸네요. 이까지 빠졌다가, 어, 이때 빠졌으면 눌림목이었죠. 이때 샀으면 그건 대박이었네요. 아, 제가, 저는 이미 보유를 많이 하고 있어서 굳이 추매는 안 했습니다. 오늘 같은 이 조정장에 오 점 구사 퍼센트, 어, 아주 견고한 상승을 보였다. 이게 주도주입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 지금 원유값 상승과 함께 미국의 원유기업 연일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미국의 금융주도 굉장히 강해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에프에이에스, 어, 미국 금융주가 별로 흔들리지가 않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렇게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일 점 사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금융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부동산이 또 강합니다. 봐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강합니다. 영 점 팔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어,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부동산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미국의 산업재를 가보겠습니다. 디유에스엘, 어, 미국 산업재입니다. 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팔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산업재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기초소재로 가보겠습니다. 유와이엠, 어, 미국 기초소재 이 배 레벨입니다. 영 점 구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기초소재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운송기업을 봐보겠습니다. 티피오알 미국 운송기업입니다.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삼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운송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이와 같이 오늘 같은 날 이 플러스가 나오면 굉장히 강한 것입니다. 특히 아까 원유기업은 굉장히 강했또 이 원자재는 어, 여전히 변함없이 강합니다. 먼저 원유부터 봐보겠습니다. 유씨오, 어, 원유가 또 상승합니다. 일 점 팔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어, 뉴트럴 신호입니다. 원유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정말로 강한 것은 지금 원자재 가장 최강의 원자재는 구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봐보겠습니다. 씨피이알, 아까 주가지수에서는 미국 원유기업이 챔피언이지만 원자재의 챔피언은 구리입니다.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일 점 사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구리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아연을 봐보겠습니다. 디비비 아연 구리 알루미늄 혼합 이티에프입니다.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아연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농산물에서, 어, 커피가 강세입니다. 봐보겠습니다. 제이오, 아, 어제 커피가 장대양봉 나오더니 오늘 또 올랐습니다. 어, 저는 오늘 추가로 더 매수했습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또 하나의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삼 점 공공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한 배 레버리지가 이게 어제도 사 퍼센트, 오늘도 삼 퍼센트, 어, 커피 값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코코아도 강세입니다. 봐보겠습니다. 엔아이비, 어, 코코아 일 배 레벨입니다. 영 점 삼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코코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설탕을 봐보겠습니다. 에스지지, 어, 설탕입니다. 어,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일 점 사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여기 눌림목이죠. 어, 설탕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일 미국일자 기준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어, 미국의 빅스가, 어, 삼 등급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변동성 확대 진입이 되겠습니다. 어, 글로벌 증시는 그 일 등급도 있고 이 등급도 있고 뭐 사 등급, 오 등급이 또 굉장히 또 많아요.
그 혼조 구간이 되겠습니다. 어, 달러 지수는 여기 안 보이는데 지금 달러가 오 등급입니다. 달러가 오 등급이기 때문에 어, 원자 달러 약세 이것은 계속 유효하기 때문에 원자재 시장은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고위험 채권은 삼 등급이고 어, 미국 국채가 여기 사 등급입니다. 그래서 위험자산 선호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글로벌 증시는 혼조 구간, 원자재 시장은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 쪽입니다. 미국 빅스를 기준한다 그랬죠. 빅스보다 아래 등급, 사 등급, 오 등급은 여기는 백 퍼센트 매도가 되겠습니다. 여전히 매도할 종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그 빅스하고 같은 삼 등급은 위험자산 선호기 때문에 관망이 되겠습니다. 빅스보다 한 등급 위에 있는 그 이 등급은 어, 여기는 입질 매수가 되겠습니다. 빅스보다 두 개 등급 이상 위인 일 등급 종목은 공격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이 공격 매수 종목이 굉장히 강해요. 저는 하여튼 이, 이 공격 매수 종목 중심으로 지금 포트폴리오를 거의 미국 시장에서 상당히 구성을 했습니다. 어, 진짜로 강한 건 원자재죠. 어, 원자는 뭐 거의 매도할 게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달러 지수가 오 등급이기 때문에 매도할 게 정말로 하나도 없습니다. 그, 어, 그리고 지금 금은, 어, 여기는 그 달러 지수보다 두 개 등급 인치의 삼, 삼 등급이죠. 요거는 입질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달러 지수보다 두 개 등급 이상 위로서 일 등급 또는 이 등급은 공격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원자재 대다수가 공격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 쪽입니다. 미국 원유기업, 미국 금융, 미국 운송기업, 미국 산업재, 미국 기초소재, 미국 부동산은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결국은 어, 바이든 행정부의 이천백조 원의 경기 부양책, 이 수혜 기업들이 다 오르고 있어요. 이 중에 핵심은 지금 원자재도 강세이기 때문에 미국의 원유기업이 이게 아주 가장 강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금융주가 변함없이 강해요. 미국 운송기업도 그 경기부양책 수혜주죠. 미국 산업재, 미국 기초소재, 이거 다 경기부양책 수혜주입니다. 어, 미국 부동산은 좀 불황에 강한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미국의 지방은행, 이것도 경기부양책 수혜주죠. 어, 이것도 입질매수가 되겠습니다. 미국 지방은행은 입질매수 이 등급이고, 미국 다우 삼십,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팡플러스, 미국 반도체 기업, 미국 아이티 기업, 미국 에스앤피 아이티 기업, 미국 혁신기업, 미국 로봇기업, 미국 나사 클린 에너지, 미국 항공기업, 미국 금강기업, 어, 미국 헬스케어, 미국 유틸리티, 미국 소비재, 유럽, 유로스탁스 오십, 중국 아이티 기업, 인도, 러시아, 베트남, 멕시코, 브라질, 라틴, 이머징 마켓, 태양광, 풍력, 클린 에너지, 자율주행 전기차, 한국 코스피, 한국 아이티, 한국 에너지화학, 한국 이차전지는 삼 등급 중립입니다. 관망입니다. 지금 이게 잘 안 보입니다. 보이는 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나스닥 백, 미국 러셀 이천, 미국 바이오, 미국 나스닥 바이오, 어, 뭐 미국 등등, 어, 상당히 제가 이게 저도 지금 보이지 않아서 그 상당히 여기가, 어, 매도 신호 나온다. 어제 뭐 매도 신호 나온 그 종목들이 대부분 같이 매도 신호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원자재입니다. 원자재는 굉장히 강하죠. 구리, 아연, 원유, 커피, 설탕, 코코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이 중에 원, 아까 주가지수의 챔피언은 미국 원유기업이라면 원자재의 챔피언은 지금 구리입니다. 아, 그리고 새로운 챔피언으로 지금 등장하고 있는 게 이 커피예요. 아, 요거 두 개가 가장, 어, 챔피언급 상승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니켈, 천연가스, 농산물도 이 등급 상승 추세, 어, 일 등급과 이 등급 모두 공격 매수가 되겠습니다. 금과 은은, 어, 삼 등급 중립이고 입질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어, 미국의 고위험 채권이, 어, 삼 등급이고 미국 국채가 사 등급입니다. 여전히 위험자산 선호 분위기입니다. 한국 시장에서 엔화는 이 등급, 달러는, 어, 삼 등급입니다. 원화 약세입니다. 신흥국의 통화도 삼 등급 중립입니다. 어, 비디아이 지수, 어, 삼 등급 중립으로, 어, 계속 조정 중에 있습니다. 어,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어, 미국 증시가 여전히 조정입니다. 어, 조금 다행인 것은 장막판에 그래도 반등을 많이 해서, 어, 일단 하락 브레이크가 한번 걸리는 듯한, 어, 분위기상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하락 추세가 많고 이렇기 때문에 완전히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어, 그나마 미국의 원유기업이나 미국의 금융주, 운송기업, 산업재, 기초소재, 어, 부동산 등 이 중에 상당 부분이 어, 미국의 경기부양책 수혜주 이쪽이 굉장히 그, 그나마 일 등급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강한 것은 원자재죠. 어, 구리, 아연, 원유, 커피, 설탕, 코코아. 특히 구리와 커피는 아주 강한 것 같습니다. 하여튼 원자재는 계속 그 홀딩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조정이 끝났으면 좋겠는데요. 더 이상 하락을 안 했으면 하는 것이 바람입니다. 즐거운 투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